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내년 국회의원 총선이 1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과 김남국의 코인 사태로 지금 지지율이 폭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 의원들이 오늘 오전 모였습니다. 민주당 내 최대 모임인 이 더 좋은 미래의 의원 20여 명이 긴급 소집됐습니다. 자, 오늘 이들은 외부 인사를 불러서 토론회를 하고 이 토론회가 끝나자마자 비공개 회의에 돌입했습니다. 상당히 강한 발언들이 이어졌습니다. 이재명 지도부에 대한 성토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민주당 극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고 박근혜 이 한나라당 대표 시절의 천막당사와 같은 특단적인 대책이 없으면 끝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김남국 사태에 대해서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재명 대표 지금 1박 2일로 영남에 가 있는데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들의 모임, 이들의 집단행동은 이재명 지도부에게 큰 치명상을 남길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검찰의 수사를 무조건 정치적 탄압이다, 보복이라고 했던 이런 말들이 지금 민주당을 폭망하게 만든다는 외부 전문가의 지적, 이제 검찰이 칼을 제대로 뺄 수 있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민주당 내 최대 의원 모임인 더 좋은 미래가 오늘 국회에 모였습니다. 긴급 주최한 토론회에서 민주당에 대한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김준일 뉴스톱 수석 에디터는 발제를 통해 민주당은 외부에서 보기에 이미 도덕성 불감증 정당이다. 민주당 의원들이 수사선상에만 오르면 나오는 기계적으로 나오는 말이 검찰의 음모라는 거다. 모든 게 검찰의 음모다. 무리한 수사라고 했을 때 국민이 납득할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모든 걸 검찰의 음모로 치부하는 당 분위기와 당내 온정주의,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고루 영향을 끼쳤다. 민주당이 더 유능하냐, 더 도덕적이냐, 여기서 국민의힘과의 차별점이 있는지 우위에 설 수 있는지조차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하는 상황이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부패 문제와 관련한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는 기준이 없거나 무력화됐다는 점, 비리 연루자에 대한 과감한 선제적 조치와 대대적 정풍운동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을 그냥 완전히 골로 보낸 겁니다. 지금 이런 것이 기준이 없는 겁니다. 이재명은 지금 기소가 두 번 돼가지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지금 대표를 하고 있고, 누구는 뭐 검찰 소환도 안 됐는데 탈당, 자진 탈당하고, 이런 것들이 기준도 없고 아무튼 개판이라는 겁니다. 자, 비리 연루자에 대한 과감한 선제적 조치, 이건 이재명한테 해야 되는 겁니다. 정풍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돈봉투가 난무하고 이런 걸 알면서도 지금 검찰은 탄압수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안병진 경희대 미래문명원 교수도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기부터 이어진 윤리적 정당이란 브랜드가 훼손되는 순간 지속 가능하지 않다. 이것을 회복하지 않으면 민주당은 승리하지 못한다. 윤리적 정당 웃기지 마십시오. 지금 이재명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는지 묻고 싶습니다. 김남국 사건도 이해관계 충돌이라는 상징적이다. 국민정서법 위반이 아니라 헌정주의, 헌법적인 측면에서 위반이다. 엄정대응을 주문했습니다. 김기식 더미래연구소 소장 역시 김남국 코인 돈봉투 파문을 거론한 뒤 집단이 불신으로 되면 백약이 무효다. 김대중 대통령 시절 호남 대의원이 과다대표된 정치적 대표성이 노사모와 대깨문에서 개딸로 대체되면서 당의 다양성이 억압되는 형태로 작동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팬덤 정치는 수권 정당으로서의 지지기반 확대에 현실적인 걸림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주제발표 뒤 참석한 의원 20여 명은 비공개 토론회로 즉각 전환했습니다. 더미래 대표인 강훈식 의원은 토론 직후 기자들과 만나 도덕성과 관련한 위기의식에 공감하고 원인을 깊게 복귀해야 한다는 말씀이 있었다. 도덕성의 기준, 일관성 있는 기준을 당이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환골탈태해야 한다고 토론 내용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관성 있는 도덕성 기준을 당이 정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이 저렇게 버티고 있는데 이제 이재명 조국도 총선 출마할 수 있는 길을 터졌다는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김남국 코인 사태와 관련해서 당내에서 더 공론화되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다. 정풍운동과 천막당사의 결기가 필요한 때 아니냐는 말씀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